안녕하세요. 언블리버블한 가인입니다. 이하 안녕. 응, 안녕. 응? 너 뭐해? 지금 꼬리쳐? 아, 뭐래. 네가 꼬리치고 있잖아, 내 남친한테. 답 나왔네. 너 이제 꼬리치지 마. 너 차단이고 마지막인데 한마디 하고 가. 왜? 해명이라도 하게? 그래, 마지막 소원 들어줄게. 아, 왜 명령질? 안녕하세요, 이해입니다. 어이없어서 실시간 켰어요. 아니, 친구가 남친한테 꼬리쳐서 어쩌고 저쩌고. 그니까요. 허위사실이라니, 맞잖아. 그럼 오빠 올 때까지 기다려. 오빠, 걔야 나야? 나지. 자기라 하는 거 보니까 딱 나네. 응? 아이, 걔! 야!